객체를 늘리거나 줄이는 신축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객체를 똑같이 그릴게요. L 스페이스 직선 30 스페이스 사각형도 그려보겠습니다. REC 스페이스 첫 번째 점 클릭을 하고 30, 15 스페이스 L 스페이스 임의의 지점에 이렇게 직선을 그려볼게요. 스트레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몇 가지 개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객체를 선택을 해보면 모든 객체에는 이와 같은 그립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스트레치 기능을 사용을 할 때에는 영역을 만들어서 이러한 그립점들이 영역 안에 포함이 되도록 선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영역을 만들 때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런 식으로 영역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영역 안에 그립점이 포함이 되도록 영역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영역을 만들었을 때 이 객체의 오른쪽 끝점이 선택이 되면 이 직선의 끝점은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신축 기능의 아이콘은 여기에서 사각형 안에 화살표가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단축키는 S 스페이스. 명령어 창을 보면 객체를 선택을 하라고 하죠. 여기 임의의 지점을 클릭을 하고 이렇게 영역을 만들어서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립점이 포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점 클릭. 그립점을 선택을 했다면 선택 완료 스페이스. 명령어 창을 보면 기준점을 지정을 하라고 하죠. 여기 끝점을 클릭을 할게요. 클릭. 두 번째 지점 클릭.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S 스페이스. 이번에는 객체를 선택을 할 때 여기 지점을 클릭을 하고 여기 지점을 클릭을 해서 왼쪽에 있는 그립점이 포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그립점 선택 완료 스페이스. 기준점 여기를 찍어도 되고 임의의 지점을 찍으셔도 돼요. 찍고 이렇게 직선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클릭. 다시 한 번 더 S 스페이스 영역 만들어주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임의의 지점 찍고 이번에는 정확한 길이값 10을 입력을 해볼게요. 10 스페이스.
다시 해보겠습니다. S 스페이스. 객체를 선택을 할 때 제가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그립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립점이 모두 다 선택이 되죠. 이럴 경우에는 객체가 늘어나거나 줄어들진 않고 객체의 끝점, 그립점이 모두 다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전체 다 이동을 하게 됩니다. 선택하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기준점 찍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지점을 찍게 되면 그립점이 모두 다 영역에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이 객체는 한꺼번에 이동을 하게 돼요. 다시 S 스페이스. 이번에는 그립점을 이런 식으로 사각형의 끝점 이 부분만 포함이 되도록 선택을 하겠습니다. 영역 만들어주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기준점 찍고 이런 식으로 영역 안에 그립점이 어떻게 포함이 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컨트롤 Z, S 스페이스, 영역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오른쪽 두 개의 그립점이 선택이 되었죠. 선택 완료 스페이스, 기준점 찍고 이런 식으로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제가 영역을 이렇게 만들었죠. 이 직선의 그립점 그리고 이 직선의 그립점, 이 직선의 끝에 그립점이 포함이 됐기 때문에 이 직선은 이런 식으로 늘어나거나 줄어들게 되고, 이 직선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그립점 전체 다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이 선 전체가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립점이 일부가 포함이 되도록 하느냐 아니면 그립점을 전체 다 포함이 되도록 하느냐, 영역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객체의 형태를 완전히 다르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신축 기능을 이용을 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끝 부분까지 맞닿도록 그리고 늘려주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 지점을 찍고 이 지점을 찍어야 되겠죠. S 스페이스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기준점 찍고 그 다음에 여기 교차되는 지점 찍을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거리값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 직선에 이 지점을 찍어서 객체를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신축 기능은 객체를 수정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사각형 30,15짜리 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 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45로 변경을 하고 싶다면 우리가 이 신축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객체를 분해를 하고 X 스페이스 O 스페이스 간격 15만큼 띄워주고 그리고 객체 지워주고 이런 식으로 연장을 해서 45의 길이로 객체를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습니다. 다시 컨트롤 Z. 이 신축 기능을 활용을 하면 아주 쉽게 객체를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S 스페이스 영역 이렇게 만들어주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기준점은 아무데나 찍어도 돼요. 기준점 찍고 찍었던 지점으로부터 정확한 이 거리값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15 스페이스. 아주 쉽게 객체의 길이를 45로 수정을 했습니다.